프로들이 힘을 주는 구간. 자, 왔다가 내려올 때, 아, 연습 스윙으로 드라이브로 이거는 프로들 힘을 쓰는 구간, 아, 이렇게 넘어가고, 아, 해서 이렇게 넘어가고. 아마추어란 단어를 잘 안 쓰는데 그냥 일반 골퍼분들이 힘을 쓰는 구간이 이렇게 차이 보이세요?
어, 그러면은 떨어질 때 힘을 써야 돼.
맞아요. 얘가 내려올 때 빵 쓰면서 여기서 가도 해가지고 알아서 넘어가는.
아, 아,
그래서 얘는 뭐 길 열어주는 역할, 얘는 뭐 힘을 쓰는, 던지는 역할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으면은 좋죠.
아,
그래서 뭔가 너무 임팩트 다 와서 여기서 뭔가 짱 하려고 하시는 것도 좋지 않고, 치고 나서 넘어갈 때 내가 이렇게 들어오내는 것도 좋지 않고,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흐름에 벗어나지 않는 건 내려왔다가 여기서 다운스윙 하실 때 힘을 좀 모으잖아요? 그 다음에 여기서 어, 그냥 치고 나가는 겁니다.
음, 아, 음.
오.
근데 약간 그게 뭔가 그 믿음이 생기기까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럼요. 그 계속 아시잖아요. 골프는 실패를 얼마나 많이 해보느냐. 실패를 조금 특히.
돈을 얼마나 많이 버리냐.